지금 국힘당을 휩쓸고 있는 쓰리전을 아십니까?
지금 뭐 심지어 보수 매체라고 하는 동아일보마저도 이 3전, 전광훈, 전성배, 전한길 이 세 명이 지금 당을 망치고 있다라는 사설까지도 나왔어요.
쓰리전.
네, 쓰리전이라고 해서.
예.
그러니까 이 한중 같은 세력들인데 국민의힘은 국민의 세금을 지원받는 공당이잖아요. 그것도 107석이나 있는 국회의원을 가진 공당이 코인팔이나 하는 이런 자들이 와서 접수를 하고 그게 컨트롤이 안 된다? 얼만큼 이게 취약한지 다시 한번 확인이 되고요. 참 미치면 약도 없다는 게 지금 전한길을 보면 좀 알 수가 있습니다.
배신자라며 선동에 나섰습니다.
그래서 한편 생각이 전한길이란 이 사람은 과연 이 국민의힘이라는 존재와 이 보수에 대한 신념은 있을까? 생존 투쟁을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. 생존 투쟁. 본인이 먹고 살기 위해서 코인팔이나 하는 돈벌이 하기 위해서. 그러니까 더 괘씸할 수도 있죠.
전한길의 지원을 받는 김문수가 당대표 되어서 확실히 내란정당으로 자리잡고 이를 위헌정당 해산의 기회로 삼는 게 좋겠다는데 동의하시면 아래 구독 버튼 세게 눌러주세요.
배신자라며 선동에 나섰습니다.